오늘 볼 겁니다. 헤이.
얼굴 아, 못생겼어.
아,
얼굴 한번 가려봐요. 오, 얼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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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가리니까, 아, 이곰 진짜 잘생겼네. 와, 못생긴 이곰이다. 와, 잘생긴 이곰이다. 와, 못생긴 이곰이다.
야! 잘생긴 미림이다. 광고를 끄겠습니다. 오늘
조금만 크게 잘 우선 웃긴 거 보여줄게요. 와, 여기, 와.
아, 내 조각상 안 보여.
네, 와, 아, 와, 잘생긴 이곰이다. 와, 못생긴 이곰이다. 와, 잘생긴 이곰이다. 와, 잘생긴, 와, 와, 와.
그러면 얼굴을 치우겠습니다.
맞아, 못생긴 이곰.
맨날 이것도 하나도 못 깼거든요. 지금은 좀 깼어요, 다. 지금 이거 다 깼어요, 다. 다.
이거 왜 하는 거야, 임마?
다.
그럼 영상 다 보여주지 왜? 그냥 영상 안 찍은 사이에서 다 깨. 나처럼 마인크래프트 해초보. 아, 핵고수.
응?
너 마인크래프트 땡큐보. 아니야, 그냥, 초초보. 나는 초고수. 뭐? 아, 아니다. 나는 핵고수.
뭐랄 거라고요?
이거 아니야, 저 상남자 고수.
몽댕이를. 아니, 상남자 고수.
한남자 고수? 나는 핵고수.
공부도 안 하고 전기차 엄마 아들 할 거야, 안 할 거야? 먹고 할 거지?
아, 그래.
맛있게 먹고 하자.
이 소리는 제 엄마 소리입니다.
너무 좋아? 아, 그래.
엄마가
물탱크.
엉덩이 까치기, 앤 프리파워. 아,
에이, 뿌리보.
민 프리파워.
아,
프리파워.
마사지. 미리미 때린 거 다 마사지예요, 마사지.
엄마 때려. 엄마 때려봐.
마사지예요.
미래 미미하는 분들아, 때려라.
버터! 아, 진짜 마사지네.
진짜 마사지네.
아, 공격하니까 더 크네.
슈퍼 마사지.
하지 마.
진짜 슈퍼 마사지네.
아, 내 친구를 불러오겠어. 야, 여기 내 학교 친구야. 아!
마사지네.
응. 지금 미민이 발로 밟아버렸습니다. 딱딱.
<laughs> 완전 슈퍼 마사지네. 그래가지고요.
됐지?
이렇게 점프해서 똥 막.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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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
저는 아, 진짜 나 죽는다.
간질 간질
진짜. 예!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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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핑. 핑핑아. 핑핑아, 뭐.
핑핑아.
핑핑아. 핑핑아, 뭐해? 핑핑이가 달팽이인데? 달팽이? 스폰지밥 달팽이? 핑핑아.
자, 여기 겨드랑이를 간지.
뭐?
야, 이거 왜 그러냐?
핑핑아. 뭐하냐? 세게 가자 할까? 이렇게 쑥 가서 똥. 이렇게 가서 쭉 가서 땅. 앞으로 가서 띵 하면 쑥 쑥 쑥 해가지고 한 번만 더 하면 쓱 해가지고 타. 그래서 밖에 되는데 멈추고 활동들이 다다다다다다다다 해주고요. 해주면 아주 단순한
응, 이거 매운 게 그게 그 매운 김치. 저는 안 맵지만 이건 매울 거예요. 그게 김치를 먹어볼게요. 삑. 먹는 소리는
아스벨.
사실 과자인데? 너 과자 먹었지? 과자 맛있지?
응.
맛있다.
너무 세게 하면 이렇게 돼.
와, 아니.
딱 들어가서 순간이동으로 되겠죠? 쑥, 똥. 여기 안을 튀서 아, 이거 안을 못 보네요. 그러면
형님들, 이거 대박이에요, 대박. 봐봐요. 이거 핸드폰에 저번에 옛날에 이거, 저, 나, 노래? 옛날 광고인데 볼 수 없죠, 이제. 네? 봐봐요. 기억나? 기억나요, 이 광고? 여, 있죠? 그냥 노래? 여, 저, 이 노래. 잡았다! 형님들, 이거 대박이에요, 대박. 기억나, 안 나?
기억나요?
다시 보고 싶죠?
이거 이 광고 삐비비비.
이제 다시 못 보지요. 근데 볼 수 있는 방법 알려줄까요?
어디요?
이곰 핸드폰 사진 아니고, 미래 핸드폰. 모비딘 미리 찍어놨어요. <laughs>
돈이 왕창 많이 생겼죠? 그러면 돈 다 들어갑니다. 아주 단순한 게임이 다 있죠? 이렇게 단순한 게임이 있어요. 만나게 될 겁니다. 광고 좀 보고 올게요. 광고 좀 보고 왔어요. 아, 핑핑아. 아! 아. 거인. 갈톤, 스피톤 좀 오래 걸릴 텐데. 스피톤, 강력한 스피톤, 특징을 수 있는 창과 족갑옷을 입고 고도의 훈련을 받는 포명이 이로 유명합니다. 스펙터 조각을 파괴하세요.
제가 글씨 잘 못 읽어서 만약 스피턴이 아니면 너무 내가 꽉 이렇게 해서 소드가 얘가 얘를 이길 수 있을까요? 야, 맞아.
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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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래,
<laughs>
미래, 야, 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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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래. 얼굴 한번 봐봐요. 미미 여러분 봐봐요. 여기. 아, 왜 없었어요? 안 보이고 얼굴. 그래, 그래, 그래.
와!
어때요? 우리 작았어요.
그럼 쭉 빼서 창을 던진대요. 멋대로 던지면 안 돼. 창이 생겨라. 창 생겨라. 창 안 생기면 너 쭈루 푼다. 하지 마세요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이거 너무 잔인하게 아파.
아, 싸워. 너 뭐야? 왜 이불에 가져가 있어?
쉽게 깨는 법은
감사하게
흑채면 한 방.
가격 구하기는 2분 가까이 이루어 있어서 그냥 이한테 가져가
그러면 먹고.
이 먼지 부릴 건데 이거 이것도 뭐 이것도 있고 <laughs> 먼지를 먹었다. 먼지.
C U R U C U.
삐! 아까도 삐! 저희 안 나가.
아, 영상 조금 있으면 끝나요.
아, 영상 조금 있으면 끝납니다. 와와! 하지마!